중장갑 사서 볼프강 발진! 이거 나갈 때마다 외쳐야 하는 거야? 책 대신 최첨단 무기를 달라고 했더니 책 말고 나를 최첨단 무기로 만들었어. 문과인 나한테 이런 최첨단 동체는 좀 부담되는데 말이야. 책이 아니라 태블릿 피씨를 사달라고.
그런 건 본인 월급을 모아서 사시기 바랍니다.
변신! 중장갑 사서 볼프강! 문과의 분노를 보여주마!
충전을 시작합니다.
이런 충전이 아니라 휴가를 보내줘.
휴양지의 꿈을 꾸게 해드리죠.
그만둬. 깨고 나면 더 허무해질 것 같으니.
그 책은 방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젖을 염려는 없죠.
치, 젖어서 못 쓰게 되면 좋을 텐데. 반가워. 좋아 보이는군. 충전이 필요할 거야. 도와주지. 이거 고맙군. 조금 힘내볼까? 블랙북 오픈. 첨단 과학의 힘으로 두들겨 패주지. 자동 전투 시스템은 없나? 귀찮은데.
볼프강, 작전을 시작합니다.
멋대로 시작하지 마. 타겟 확인. 가보지. 그럼 페이지를 넘겨볼까? 아직 안 끝났나 보군.
레이더에 반응 있음.
그냥 좀 무시하면 안 될까? 강적 감지됨. 재미있군. 귀찮은 녀석이 나왔는데 선빵을 쳐야 할 놈이 나왔군. 뭐야 이건? 거지 같군.
방전됐어. 이젠 좀 쉬자고. 알았어. 그만 누워있을게.
재충전 완료.
아, 좀 더 누워있고 싶었는데. The end. 이걸로 끝이다. 다음 챕터는 좀 더 재미있었으면 좋겠군. 얻어 터지고 싶은 놈 더 없나?
다음 미션을 기다립니다.
충전할 시간도 없군. 아, 쪽팔려. 그러니까 책이 아니라 태블릿 피씨를 사줘. 우울해. 그러니까 나 휴가 좀.
안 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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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캔슬. 좀 화나는데? 복귀! 회전! 턴! 개방! 오픈! 드레인! 강제 스캔 개시! 진찰 시간이다. 바이러스 주입! 마인드 크래쉬! 엘리고스! 소환 프로그램 작동! 차지! 전방위 공격! 파상 공격! 잘라라! 슬래시! 기가 슬래시! 차원까지 벤다! Phantom Arrow! 좋은 과녁이군. 유사마검 작성! 마검 합체! 어택! 출력 완료. 베어주지! 갈라져라!
소드 오브 엘리고스 출력. 마검이 운명을 양단합니다.
흉터를 내주지.
손톱 사출. Draw. Monster phase. Synchro attack!
필드 전개, 폭발.
쳐라, 벨리알! 거대 로봇이면 더 좋았을 텐데.
언체인 벨리알, Attack.
Hyper Drain! 아공간으로 꺼져! 이걸로 끝이다. 자, 마음껏 먹어라. 빅뱅 펀치! 펀치다, 벨리알! 강제 동조 개시! 동조 해제. 이제 들어가. Synchro attack! 싱크로 종료. Hell Gate가 열린다. 마음껏 즐기라고. 지각을 변동시켜주지! 어때? 좀 뜨겁지?
Phase of Hell, open. 지옥을 그대에게.
Mind Scan! 문과의 분노다! 정신 간섭 개시! Direct attack! 한 발 간다! Ghost Arrow! Gigantic Punch! 끝이다! <laughs> 모기 잡을 때 그만이지. 깔끔한 결말이군. Release 슈브!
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않겠어요.
잘했어, 친구. 슈브, 부탁해.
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
Good night, 슈브. 퓨전! Combination! 연속 공격! 어그레시브 슈브! 오라 주익이다! 놓치지 마! 솔로몬 소환! Let's combine! 문과와 문과의 만남이다! Black Book Final Chapter open!